부녀지간 좋은 글. 가난한 농부 아버지가 딸을 부잣집에 시집 보내놓고 딸이 잘 사는지 보고 싶어 딸네 집을 찾아갔단다. 입을 만한 옷도 딱히 마땅치 못해 한겨울에 헛바지에 두루마기만 걸치고 사돈댁에 갔더랬는데 저녁에 진수성찬을 차려서 오랜만에 포식을 했다. 기름진 음식으로 배탈이 났는지 뱃속이 우르릉 쾅쾅하더니 설사가 나서 그만 참지 못하고 바지에 조금 지려버렸는데 아버지는 몰래 바지를 벗어 둘둘 말아 방문 밖에 내놓고 알몸으로 잘 수가 없어서 두루마기를 입고 잤더란다. 새벽에 일어나 보니 이런 망할 놈의 개가 냄새를 맡고 바지를 물고 가버렸네. 이리저리 찾다 보니 빨랫줄에 바지 같은 것이 있어서 급한 김에 얼른 입고 말았는데 잠이 깬 안사돈이 일어나 빨랫줄에 널어놓은 고쟁이가 없어졌다고 중얼거리며 찾고 있었다. 어쩌이 큰일 났구나. 아비는 얼른 집으로 도망가야겠다고 허겁지겁 뛰어나오다가 미끄러져 마당에 그만 벌러덩 자빠지고 말았네. 안사돈이 놀라 내 고쟁이를 어찌 사돈 어른께서 입으셨어요? 하자 바깥 사돈까지 나와서 고쟁이 사이로 빠져나온 거시기를 보고 호호, 이 추운 엄동설안에 그것을 왜 꽁꽁 얼리고 계시오? 했다. 마당에서 들리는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딸까지 나왔다가 이런 개망신이 어디 있을까 하고 고개를 못 들고 있던 딸이 아버지를 잡고 대성통곡하며 아버지, 이제 됐습니다. 아버지 덕에 저는 잘 살 것입니다. 가난한 집딸인 제가 부잣집에 시집을 간다니까 아버지가 저를 위해 점쟁이에게 점을 봤더니 아버지가 사돈집에 가서 큰 망신을 당하면 딸이 액땜을 하고 잘 산다라고 해서 아버지가 이렇게 일부러 망신을 당하시는군요. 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아버지 덕분에 액땜도 하고 잘 살겠군요. <laughs> 그랬더니 사돈 내외가 그 말을 듣고는 모두 감탄을 하며 이만큼 자식사랑 큰 아버지가 세상에 어디 있단 말인가 하면서 눈물까지 글썽였단다.
이어 깨끗한 옷 한 벌을 내다 주면서
사돈어른 걱정 마십시오. 내 며느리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겠습니다. 이런 훌륭한 아버지의 딸이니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고 고마워하더란다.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면서 음, 내 딸이 천하에 둘도 없는 효녀로구나. 아버지 망신을 액땜으로 둘러대어 위기를 모면해 주다니. 세상에 이런 딸이 또 어디 있단 말인가. 참으로 효녀구나. 하고 눈물 짓더랍니다.